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사를 맡게 된 신동현입니다. 두 명의 친구와 함께 조선을 적당히 나누어 조선에 대해 설명해 드릴 겁니다. 저는 조선의 신분제와 양반 문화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찍는 거라 부족한 면이 많을지도 모르겠지만 감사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신분제와 양반 문화에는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처음에는 신분에 따른 생활 모습, 지금 강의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 강의에서는 사림의 성장에 따른 정치 변화, 그리고 세 번째에 양반 중심의 성리학적 사회질서 확산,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교적 양반 문화 발달에 대해 설명해 드릴 겁니다. 신분제의 확립입니다. 처음은 법제상으로 자유민인 양인과 비자유민인 천인으로 나누어 양천제가 운영되었고, 지배층과 피지배층으로 나눈 반상제가 있었습니다. 지배층인 양반과 피지배층인 상민을 구분하는 반상제가 일반화되어가며 이를 바탕으로 양반, 중인, 상인, 상민, 천민의 신분제가 정착되었습니다. 먼저 양인에는 양반, 중인, 상민이 있는데, 양반에는 문반과 무반이 있고 관료계층이며 특권을 받는 계층입니다. 중인은 기술관, 향리, 서리, 서얼이 있고 서얼은 약간 좀 특별합니다. 그 다음에 상민에는 농민, 수공업자, 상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인에는 천민, 공노비나 사노비, 그리고 백정, 그리고 무당, 그리고 광대. 여기서 이 백정은 도살업자입니다. 그리고 반상제인 실제적 때문에 이렇게 위는 지배층으로 나누고 위로 지배층, 아래로 피지배층으로 나누어 보통 이렇게 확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신분에 따른 다른 형벌이 있었는데, 이것은 신분 간 엄격한 차별이 있었습니다. 이 차별을 사회 안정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신분에 따른 다양한 차별을 한 것이옵니다.
처음 양반입니다. 양반은 토지와 노비를 소유한 지주층이며 유학자로서 소양의 자질을 닦는 데 힘쓰거나 과거 공부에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과거 문서 천거를 통해 주요 관직을 차지하였고 각종 특권을 보장받았을 뿐만 아니라 국역에서도 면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양반은 관료의 신분으로 정책 입안을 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중인입니다. 중인은 넓게 양반과 상민의 중간 계층을 말합니다. 그리고 좁게는 기술관을 뜻하고요. 관청의 서리와 향리 등의 하급 관리와 역관 등에 해당되었는데 이들은 같은 신분끼리 결혼을 하였고 기술이나 행정 실무 능력의 전문성 때문에 직역이 세습되었습니다. 이중 역관에서는 제외무역에 종사하여 큰 이익을 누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 약간 특별한 서얼입니다. 서얼은 양반 출신의 아버지와 첩인 어머니의 자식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성리학적 질서를 강화하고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려는 양반들에 의해 관직 진출에 제한받았습니다. 또 경국대전에 서얼 차별화 법제화가 되면서 서얼은 문과에 응시할 수 없었으며 주로 무과나 작가를 통해 관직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상민입니다. 상민은 농민 수공업자를 말하며 평민, 양민으로 불렸습니다. 그중 농민이 가장 많았으며 조세, 공납, 영의 부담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과거에 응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법적인 자격이 있었으나 실질적으로 거의 불가하다고 보면 됩니다. 수공업자는 관영이나 민공 수공업에 종사하였고 옥본 억상 정책을 하여 농민보다 낮은 대우를 받았습니다. 양인 중에는 천역을 담당하는 계층이 있었는데 이들을 신량 역천이라고 부릅니다. 신분은 양인인데 그 역할이 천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봉군, 역졸 등이 있습니다. 신량역천은 힘든 일을 종사한 부류의 사람들을 뜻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민입니다. 천민은 대부분 노비이고 매매, 상속 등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부모 중 한쪽이 노비이면 자녀도 따라서 노비가 되었고 주로 노비 중에서 공노비와 사노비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공노비는 관청의 업무를 처리하고 사노비는 술거노비와 외거노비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술거노비는 주인집 근처에 살면서 주인의 잡일이나 농사일을 하고, 외거노비는 주인과 독립된 생활을 하고 주인의 토지를 경작하여 주인에게 노동력을 제공하는 대신에 바치는 물품인 신공을 주인에게 바칩니다. 거의 외거노비는 소작을 하는 일반 농민과 처지가 비슷하였습니다. 이렇게 처음 신분제에 따른 생활 모습은 간단하게 끝났는데요. 처음이라 많이 부족한 면이 많을 텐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